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3장을 보면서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성령행전이라고도 불리어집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의 권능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주님의 증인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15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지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증인은 반드시 목격자여야 된다는 말이지요. 목격하지 않은 사람이 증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에서 맛디아를 뽑을 때에도 세례 요한의 때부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까지 항상 제자들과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목격한 사람이 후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맛본 사람만이 주님의 증인이 되어지지요. 물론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말은 아니에요. 2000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의 영적인 눈, 영안을 떠서 우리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가슴에 흐르는 것을 체험할 수 있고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눈 앞에서 보는 것처럼 분명하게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신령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증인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증인은 주목하되 주목받지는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나눠주려고 할 때에 그것을 받을 사람을 주목할 줄 아는 것이 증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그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어서 미문에서 구걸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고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증인입니다. 그럴 때 그 이름에 주님의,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은 주목받지 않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니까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사람들이 놀라워합니다. 그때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증인은 주목하지만, 복음 받을 사람들을 주목하지만 스스로 주목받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려드리고 자기 스스로 영광을 취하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복음 때문에 자기가 자랑이 드러나고 자기가 스타가 되어서는 안 되는 말이지요. 증인은 오직 예수님만 주목받으시고 증인은 오직 예수님만 영광 받으시도록 주님의 이름만 드러내는 사람이 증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하루 살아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